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광복절 기념 캠페인 인천크래프트 천구백사십오 대한독립을 외쳐라라는 어, 이제 컨텐츠를 진행을 할 건데, 저번에도 양띵 언니가 인천시랑 같이 마인크래프트로 여러분들 컨텐츠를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제가 보여줄 수 있게 되었고요. 우선은 출발하기 전에 볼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부터 시청을 하도록 할게요.
왔습니다.
어, 왔어.
왔습니다.
음.
Hi hi.
Hi. Hi hi.
아, 인천 주민 여러 주민분, 시민분.
아, 인천 사람들 아니시구나.
아, <laughs>
아, 여기가 인천이에요, 여러분.
<laughs> 인천공항.
그러니까요. 인천공항 너무
맞지, 맞지. 인천공항 우리 집에서 가깝다고.
어, 몇, 몇 번 걸리는데?
한 시간.
어, 어, 우리랑 어, 우리랑 비슷한데?
어, 한 시간? 잠깐, 어, 아니, 근데 우리 두 시간
아니야, 아니야. 택시
아, 우린
걸릴걸, 우리는?
타고 길 안 막히면 삼십
두 시간?
어, 우린 두 시간.
분.
아,
길 안 막히면 삼십 분.
아,
역시 여기부터 딱 써져 있어. Always 인천.
인천.
와, 여기가 인천공항이구만.
어?
오늘 다주 언니랑 저랑 그 눈꽃 오빠랑 어, 광복절 기념 캠페인 인천크래프트 천구백사십오 대한독립 외쳐라를 진행하는데
Yes!
야,
한번 일단 맵부터 볼까요? 지금 가보죠.
가봅시다.
좋아요.
여기 여기 아래 길 따라서 가면 될 듯?
어고.
이쪽으로 가면 되나봐.
어, 탑승구
아, 이쪽이구나. 탑승구.
여기로 가봅시다.
타보자.
인천 일구사 오케이.
아, 어, 인천 감리서로 이동하였습니다.
감리서로 이동되었습니다. 오!
오,
육 번 김구 선생님.
자, 눌러볼까?
같이 눌러볼까요?
제가 두 번이나 수감 생활을 한 이곳은 인천 감리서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 창의 이름은 삼릉창이지요. 저는 독립운동의 꿈을 품고 이 인천 감리서를 탈출했었는데 아버지에게 탈출할 계획을 알리고 이 삼릉창을 몰래 감옥으로 들였습니다.
음.
그리고 이 창으로 감리서에 돌을 들추고 땅을 파 탈출에 성공했지요. 이 삼릉창을 드릴 테니 저처럼 탈출을 해보시겠습니까? 오, 오,
오, 닫았어.
오.
오, 너무 신기해. 이쪽 한번 나, 나부터, 어, 나부터 해볼게.
여기 화살표 있다. 오케이. 한 명씩 해보자. 다음 선생님 가.
예.
아, 이거 이렇게 탈출 창으로.
오케이.
오.
오, 나 탈출 성공!
오, 나도 탈출에 성공.
오케이.
어, 여기 밝아졌다. 올라가 볼까?
오, 이러, 음, 이렇게 탈출을 했다라는 거.
헉, 저번에 봤던 맵이다.
어이!
어?
이동됐어!
개항장 거리로 이동.
오, 부금도
그니까.
그니까. 뭐, 뭐랄까, 말을 못하겠어, 지금.
뭔가 웅장해.
어, 웅장해. 진짜 약간 드라마에서만 보던 그런 장소를 마크로 구현한 것 같아.
어, 맞아. 답동성당.
맞아.
어, 여기 답동성당.
진짜 과거로 온 것 같아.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볼까?
전학준 신부님.
전학준 신부.
이곳은 백범일지에 기록된 백범 김구 선생이 탈출 중 보았던 뼈죽집, 바로 답동성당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주임 신부로 지내며 일제에 고통받는 인천 지역 조선인들을 구출하기 위해 힘썼지요. 특- 특히 교육에 많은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구휼.
인천 방문학교를 설립해 가난한 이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열었고 고아원을 위한 해성보육원과 근대식 병원인 해성병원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저에게 인천 사람들은 불쌍한 이들의 어버이라는 영예로운 칭호를 안겨주었죠. 프랑스에서 온 푸른 눈의 신부. 저의 이름은 드네 에우제니오. 한국식 이름은 전학준이라고 합니다. 드네 에우제니오.
와, 해외에서 와서 이렇게 하기가 힘들 텐데.
음, 그치.
음. 창영초등학교로 이동하였습니다.
어!
어, 학생들.
어, 이거 진짜 학교 소리, 학교 소리 난다.
어!
어! 아니, 왜 이렇게 귀엽냐?
어, 내 고등학생 시절을 보는 것 같아.
아,
어,
이 단정함 뭐.
어.
배경음, 배경음 봐, 배경음.
아니, 약간 마크로 이렇게 옛 느낌을 확실하게 낼 수가 있구나. 너무, 너무 신기하네.
그러니까 과거 느낌을 이렇게 잘 살리네.
어, 너무 신기하고.
어, 여기.
김명진 지사.
이곳은 인천 최초의 공립학교인 창영초등학교입니다. 인천 지역 삼일 운동의 발상지이기도 하지요. 과거 이곳이 인천 공립보통학교이던 시절 학생들은 일본 제국주의에 대한 저항의 의미로 동맹휴학을 했었습니다. 제 소개가 늦었습니다. 저는 천구백십구 년 당시 인천공립보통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이었던 김명진이라는 사람으로 동급생들과 함께 조직적인 만세운동과 동맹휴학을 계획하고 주도했습니다. 이런 저희의 움직임을 일제가 학교 교원들을 통해 감시하고 통제하려 하자 그를 저지하기 위해 학교에 잠입해 전화선을 끊어 통신망을 절단하였고 그것이 발각되어 일 년 육 개월의 징역살이를 하게 되었지요. 제 나이 열여덟 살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
와, 열여덟 살?
근데 진짜 열여덟 살에 머리가 너무 진짜 영리해졌는데, 진짜?
자,
나는 열여덟 살 때 학교에서 잠만 잤는데.
예상 인물 카드. <gasps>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왜?
와,
인물 카드 열었어.
어떡해.
어, 소름 돋아.
이 어린 나이에 징역살이를.
그러니까 일 년 육 개월. 죄명, 보안법 위반, 전신법 위반, 절도. <gasps> 클래시 이동됩니다. 이동해볼까?
음, 이동하자.
오케이.
어?
어, 여기는 부- 완전 느낌 달라.
오, 시장! 여기 진짜 시장거리 느낌이 있네.
와, 진짜 잘, 아, 이거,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어,
쌉니다. 이거 좀 보고 가세요. 자, 싸다, 싸. 한 번, 한 번은, 이거 오동량이요.
그거 얼마입니까?
<laughs>
아, 오동, 오동냐?
어, 아, 이땐 동양이야?
너무, 너무 과거 아니야?
오냐. <laughs>
<laughs> 개웃기네.
뭐 상평통보도 아니고.
어.
전봇대 느낌. 어, 여기다.
어?
유봉진 선생.
이곳은 지방 단위로는 전국 최대 규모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강화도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팔 일 이곳 강화장터에서는 장날에 맞춰 무려 이만 명 규모 군중이 참여한 대규모 독립만세 시위가
어,
와, 이만 명?
전개되었습니다. 저는 그날의 시위를 주도한 칠 인 결사대 중 한 명이며 당일 사용한 강화군민에게 권유문을 작성하고 독립선언서를 배포한 강화지역 대표 독립운동가 유봉진이라고 합니다.
어.
오!
와,
야, 여기 태극기 들고 있어.
야! 태극기 들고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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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진짜네?
여기, 여기.
뒤에!
대한독립만세 외치면서.
다 들어, 다 들었어, 사람들이, 엔피씨들이.
어,
와, 진짜로 아까까지 안 들었던 사람들 한 번에 들었어.
어!
아, 진짜?
뭐야.
어!
어.
뭐,
여기는 황어장터. 어, 여기 소들 되게 많은데?
그니까. 네.
이거 다, 다 죽었다. 다 주었니?
뭐라고? 뭐라고 했냐?
어?
<laughs>
아, 맞다. 언니는 흑우.
뭐라고? <laughs> 이 자식.
<laughs> 검은색이면 다 주지.
황어장터, 만세운동 기념탑.
이곳은 인천 삼일운동의 절정이라 할 수 있는 인천 최대 규모 만세운동 거점 황어장터입니다. 이곳은 원래 소를 거래하는 우시장인데 잉어의 한 종류인 황어가 많이 잡힌다 하여 이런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제가 누구냐고요? 제 이름은 심혁성, 황어장터 삼일 만세운동을 주도한 사람이며 가산을 모두 사회에 환원한 뒤 민주에서 독립운동에 가담했습니다.
만주?
광복 후에는 인천으로 돌아와 마지막까지 인천에서 생애를 보냈지요. 제 이름을 기억해 주시겠습니까? 오, 제 이름을 기억해 주겠네. 어, 아니, 부금 때문에 주-
네.
브금 아리랑.
진짜 슬- 좀 슬퍼지네, 이거.
마지막 대사가 너무 슬프다.
아니, 이거, 이거 대사가 이게 참,
어, 나 나이 먹었나봐. 난 왜 이렇게 슬프냐.
노래랑 인천시청.
어, 아까 영상에 나왔던 거기 같은데?
진짜 건축 다 돼 있는데? 건축 다 돼 있다.
여기 진짜 인천시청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이- 실제로도 이럴까? 이 주변 건물들도 똑같을까봐.
여기 진짜 이래.
음.
아니, 트레일러 영상 봤는데 인천시청 나왔잖아.
어, 맞아.
응.
나 그거 처음에 사진인 줄 알았어. 네.
마크가 약간 멀리서 찍으면 진짜 사진 찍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잘 지어놓으면.
나중에 한번 구글 로드뷰로 봐봐.
오, 안에 분위기 짱이야.
저기에 맞뜬다.
어, 뒤로 가야 되는 듯?
오, 분위기.
어이, 몇 층이야? 오, 대박.
오, 뭐야.
아,
아, 이제 여기군.
아,
시작되었다.
벌써 시작이군.
시작되었다.
시작이 되었다.
아, 네, 아, 이거는 저희가 앞서서 짧게 보았던 그 스토리들 있죠. 이제 그 스토리를 또 기반으로 게임을 진행을 합니다. 이제 세 명이 교관이 된 컨셉이고, 시청자분들이 이제 독립운동을 위해서 약간 트레이닝하는, 훈련하는 그런 게임인데요.
네.
이제 여기서 가장 많이 살아남은 팀이 최종 우승자가 되는 팀.
그렇지.
네. 내가 더 떨려.
와, 사람 봐, 뭐야.
와, 진짜 많아!
와, 진짜 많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느리게 오면 안 되거든요.
뒤에 장막이 쫓아오는 걸로 아는데? 아, 잠깐만.
출발!
이거 너무 가려서 안 보여요!
여기서 천천히 가는 순간 망하는 거예요.
헐, 진짜 불타서 죽는 사람들도 있겠다. 벌써.
아, 지금 이게 마크 캐릭터가 밀리다 보니까 나갈 때도 어, 괜히 이제 먼저 나가려고 하다가 불타 죽거든요?
어. 아, 맞아. 밀려요. 자, 네, 욕심 부리시면 안 됩니다. 자, 자, 한 명씩, 한 명씩.
자,
자, 한 명씩. 자, 아!
불화살이 날아와요.
한 번에.
불화살이 날아와요.
이제 양보 못해!
어우, 야, 되게 많이 살아남았는데
어, 도착.
어, 어휴,
어, 뭐야. 아, 나 칠십 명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거의 다 왔다.
일 라운드 치고는 많이 죽은 걸 수도 있어요.
문제!
아,
문제! 뒤에 장막!
장막이 도착해야 됩니다.
자, 다들 이렇게 대기자로 도착하면은
김구 선생이 탈출을 위해 사용했던 무기는 사릉창이다.
에이.
오, X, 이, 일.
이거 저희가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만 하면 너무 쉽죠? 어렵지 않아요. 쫄지 마세요!
어, 일 라운드는 퀴즈 오답자 없어요.
나 X.
오. 이 라운드.
안 봐주고 바로 시작 누를게요.
네, 개항장거리와 답동성당입니다. 했는데?
어, 정말 사람 많이 줄 수도 있어.
아, 잠깐만. 이거 저 진짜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저 양보하면서 갈라 했는데 우리 팀들한테 양보는 헉! 어떡해!
뭐야?
조심해서 가! 왜 그래요?
죽는 사람들 많은데?
어? 어, 저거 여기가 힘든가?
어, 어, 이거 한 번 빠지면 끝나거든요?
방에 또 있네.
와, 미쳤다. 이거 <laughs> 다주님 긴장하세요.
안 돼!
다주님. 지금 다주님 지금 웃으면서 볼 때가 아니에요.
안 돼!
네.
자, 또, 어! 깜짝이야.
어, 다 선생님 앞에서 한 명이 죽었어.
좋아. 걸림돌 컷.
<laughs> 마인드가 교관 마인드가 아닌데.
<laughs> 아, 도착을 했습니다.
자,
갑니다.
김구 선생이 탈출 중 보았던 뾰죽집의 저, 정체는 답동성당이다. 오, X.
맞습니다. 근데 이거 하면서 드는 생각.
아니, 아닌 것 같, 어.
어렵지 않은데 틀리면 어쩌지?
<laughs>
<laughs> 혹시나.
오, 정답입니다. 떨린다.
두근거리는구만. 이번에 서른네 명 중에 얼마나 살아남을지.
야, 뭐야 이거? 저희 다리 끊기나 본데 이거?
와, 별줄 타기?
와.
아닌가? 이거 잠깐만.
이거 배려 없으면 죽습니다.
아, 이건 진짜 배려해야 된다. 와, 이거 진짜 훈련 같다.
와.
아, 와, 잠깐만.
어, 선생님 지금 망설일 수, 시간이 없습니다.
와. 우, 우.
어, 그렇게 천천히 갈 시간 있나요?
떨어지는
야, 그래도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
등산에 그런 천천한 시간 있나요?
아니야!
와!
<laughs> 끝까지 살아남자!
야, 맵 진짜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
바로 뒤에 장기장.
어, 난이도 장난. 어떡해! 아,
<laughs>
이거 양보하는 사람 죽어요.
진짜 꼴.
아, 지금
가는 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
아!
아! 막혔어!
<laughs> 죽을 줄 몰라.
선행아! <laughs>
학생원들이 반김에서 마지막
아, 너무 슬퍼하고
막혔어!
인사를 나누고 있어요.
있어요. 인천 최초의 공립학교는 창영초등학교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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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선생님이 오라고 했는데 과연.
오!
오, 방금 X 갔다가 선행이 방송 소리 듣고 오 간 거 같은데?
오!
오!
아!
탈락했어요.
선행아, 고생했다.
아이고 저런.
야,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어려운데? 어, 나 살았다.
아니, 팀 됐어?
예! 어,
아, 뭐야.
오.
나이스.
어, 팀장 부활.
아,
어, 선행이 이제 양보 안 하고 선두로 달려나가는 모습. 이제 안 거죠.
나 지금 완전, 나 완전 무표정으로 하는 중.
양보하면 큰일 난다.
양띵크루의 피지컬을 보여줘, 선행아.
저 지금 뒤에 장막 천천히 오고 있습니다.
빨리 가거라.
오.
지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선행 탈락. 선행 탈락.
선행님 죽었어요?
아니, 그래도 다섯, 어, 다, 다섯 명 끝이야? 한 명 오고, 다섯 명 끝인데?
헉, 끝이야!
장막 오면 바로 퀴즈다.
어, 별로 안 남았는데?
야, 근데 이분들은 컨트롤 장난 아니다.
여기 미니게임에서 끝까지 살아남은 거면 진짜 마인크래프트 잘한다고 할 수 있어, 이건.
자, 문제입니다.
오!
강화장터 독립만세 시위에 참여한 군중의 규모는 약 이만 명이다. X인 듯 킥킥.
어, 다주님 이게 X라고요?
아니요. 아니, 오요!
다주님?
어!
오요! 아니, 방해한 겁니다!
다주님 X라고요?
아니, 방해한 겁니다! 아니, 아니,
잘 알겠습니다.
그 발언 알겠습니다.
일부러. 아니, 방해, 방해한 겁니다.
아, 잘 알겠습니다.
방해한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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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린다.
잠깐만.
레드팀의 생존자분 다섯 분.
레드팀 팀장은 실망했다.
본인에게요?
나한테도 그런데 이게 아니 다섯 명 좀 충격적인데?
본인이,
음.
아니, 그 다섯 명 중에 본인이 없으신데.
본인이 없으신,
어허, 해보세요, 해보세요. 다음.
오케이.
눈꽃 오빠는 잘할 것 같은데 다주 언니는 나보다 더 빨리 탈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허, 어허. 어허, 선행아, 너보다는 오래 살지.
어?
보여줄게. 너는 보인다고.
내가,
조용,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야, 아니거든? 전혀 아니거든. 전혀 아니다.
어?
어, 뭐야?
나 관전 맞았어.
어, 뭐야?
어, 나 블루팀인데?
어, 내가 내가
우리 팀,
아, 순서가
어, 가면
어, 뭐야?
바뀌었네.
우리다! 안 돼!
가자.
야, 잘게요, 여러분.
야, 간다, 얘들아! 야, 지금, 야, 남을 시간 없어.
과연.
야, 야, 달려야 돼! 우선 나부터 가. 나부터 가. 아, 이거 방해!
에,
야, 방이, 야, 방이 재밌네.
됐다, 됐다.
야, 이 악질들만 모였네, 여기. 아니, 근데 다준의 팀원은 블루팀 생존자분들이 잘하나 본데? 오래 남는데?
다 이게 팀장 닮는 거지.
죽어!
<laughs> 염선에 너보다 오래 살 것이다.
어, 갑자기 팍팍 줄어들고 있어. 다주가 팀장 닮았다고 하자마자 갑자기 줄어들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생존자 백 명 깨졌어요.
안 돼, 얘들아, 살아야 돼!
<laughs> 그 말 듣자마자
어, 잠깐만, 팔십팔 명? 무슨 일이 있는 거야, 뒤에? 아니, 잠깐만, 선행이가 일 라운드 칠십오 명으로 종료했는데?
음.
니네 뭐해? 저기 줄 서 있어! 뭐해? 줄 서 있어! 보지마! 뛰어! 잠깐만!
여기서 망해버렸는데요, 다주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이제 앞으로 이제 길막이 안 되는 거지. 자, 문제 주세요. 김.
김구 선생이 두 번의 수감 생활을 했던 감옥은 인천감리서다.
왼쪽, 왼쪽, 왼쪽. 오, 오, 오. 얘들아, 우리 봤지? 얘들아, 우리 봤지? 얘들아, 제대로 하자, 얘들아. 제대로 하자, 얘들아, 제대로 하자.
내가 보기엔 여기 다주팀은 악질 투수라 마지막 라운드에서 다 반대 답으로 갈 것 같아. 아니 근데 이렇게 육십사 명 남았어도
저 스포 하나 할게요. 다주 사 라운드 탈락이요.
어, 정답 확인 눌러주세요.
오 라운드에 여섯 명 남으면 선행한 거야.
아, 맞다, 맞다. 정답 확인. 아, 죄송해요.
맞아.
방해할 생각에.
아, <laughs> 저 양반. 저 사람이 악질이구만.
어, 근데 이거 시스템 잘 만들었다. 이거 어떻게 저걸.
오케이.
자, 다음 바로 갑니다. 정신 못 차리게 바로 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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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 라운드까지는 괜찮아요. 이게 삼 라운드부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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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됩니다. 어, 어, 아, 아.
얘들아, 양보도 양보인데 본인 밥그릇부터 채... 어, 왜? 넌 왜 죽어?
어휴, 다주 발목 다 죽고 있어요.
야! <laughs> 방금.
야, 뭐야, 마흔다섯 명 됐어.
뭐야? 얘들아! 너네 왜 나를 닮았니?
아, 여기 팀 역대다. 여기 팀 역대급이야.
너네 왜 나를 닮았니? 야, 사십일 명 그대로 가면 된다, 얘들아. 사십일 명 그대로 가면 된다.
어? 서른여섯 명?
어? 갑자기.
어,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이대로 가자. 정예 멤버.
자, 드네 에우제니오 신부의 한국식 이름은 전학준이다.
자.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X.
그 X에 누구 있는데요?
야! X! 아, 일로 안 와?
야, 저건 악질인데? 선행아 바로 정답 확인 눌러버려.
일로 와!
정답 확인!
미쳤어! 미쳤냐고!
<laughs> 저게 맞지.
이것들이! 휴.
오입니다.
투수는 악질이야.
좋아, 이제 문제 삼 라운드입니다.
악질이야. 아, 선행존에서 죽지만 않으면 된다, 얘들아.
와, 삼십 명.
아, 가자. 할 수 있다.
어우, 이거 방해하는 거.
근데 여기까지 사는 사람들은 너무 강해.
아, 여기 다리에서도 떨어질 수 있거든요. 너무 많이 살으면. 와, 두 명이서 나란히 걷는 거 뭐야?
맞지.
저거 완전 심장이 완전 용감한, 어, 강심장이시네.
강심장. 진짜 강심장. 역시 우리 정예 멤버다.
어, 여기 교통체증 심한데?
어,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컨트롤 중요한 점프 발판!
어휴, 어휴, 어휴,
와!
어, 뭐야?
어휴.
<laughs> 미쳤다.
야, 이거 점프! 생각!
<laughs> 네?
와, 씨, 이거 진짜 어렵다.
아, 그, 그.
어, 야, 이거 진짜
야,
무섭. 아, 야! 야, 뒤에 있는 애가 밀었어! 야, 이 사자!
아니, 죽었어?
야! 아니, 이거
아주
아주 아웃.
밀렸다! 이거 밀렸다!
아주 아웃.
이거 사자가 팀킬했다!
얘들아, 뭔지 모르겠지만 우선 오에 올라가 있어라.
얘들아, 무조건 오랜다.
아니, 무조건은 아니고.
정답이 X여도 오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선행아, 정답 바로 눌러버려. 방풀 못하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바로 해봐!
강화도민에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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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킬 당했어. 가자, 응애부대. 정신 차리고.
아, 저, 아, 눈꽃 오빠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나 맨 앞에.
눈을 찾았어? 찾았어?
야, 응애부대 다 뒤로 가봐. 나, 나만 일단 먼저 갈게. 너네 삼 초 뒤에 출발해.
이기적인 팀장이다. 이기적인 팀장이다.
야, 너네 삼 초 뒤에 출발해.
야, 진짜 출발 안 해.
어, 나 잠깐만.
진짜 출발 안 해.
그 인생 최초 눈꽃에, 눈꽃이 되어봤어.
어우, 개좋게.
어떡해?
어우, 개좋게.
내, 내가 하는 척 해야지.
이거지.
야, 근데 눈꽃이 팀, 팀장 약간 따라간다고 다 잘하는 것 같다.
어허, 길마.
약간 느낌이?
그니까.
야, 뭐냐, 이거. 야, 우리 팀 왜 아무도 안 죽어! 이거야!
아, 좀 잘하네, 여기 팀.
아, 잠깐만, 얘들아. 백 명 깨진 건 오바지.
눈꽃님, 눈꽃님, 갑자기 숫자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요?
가면 인정.
그, 여태까지 모든 팀 통틀어서 왜 많이 죽은 것 같지? 가자.
어, 제일 적은 숫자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일 라운드에서 제일
자, 가겠습니다.
내가 정답을 봐줄게. 김구 선생님 평점 누르고. 어머니께 부탁해. X, X, X! 다 일로와! 다 일로와! 야, 너 뭐야?
그렇지!
너네 뭐야?
애들아, 반란을 일으켜라! 눈꽃이 말에 무조건 따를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야, 죽을 거면은 나중에 가서 죽어야지.
눈꽃을 따를 필요가 없어, 얘들아!
나이 열한 배네.
자, 바로 이 라운드 갑니다.
아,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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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뭐 삼 라운드 했나? 왜 오십오 명이지? 어질어질하네.
자, 여기서 또 많이 죽을 예정이거든요.
어, 어.
이거 용암 때문에.
가자, 얘들아. 우리 양보 같은 거 하지 말자.
야, 그거 팀원이 이제 교관 죽일 수도 있다. 스스로가 이제 죽을 거기 때문에.
아저 언니, 이거 다음 언니 팀이지? <laughs>
<laughs> 아, 다주 아직 시작 안 했지.
어! 어, 나 우리 팀 시작 안 했지?
더 다들 왔나? 이제
아, 야,
이거지 뭐.
너네 애들만 남은 거지.
진짜 많이 살았다. 아니, 장막 여유 개오죠? 장막이 여유 있어.
자, 문제.
자, 갑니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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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난 죽일 게 아니잖아, X.
다음 라운드 간다.
아무도 인정 안 해줄 듯.
얘들아, 그냥 이거 점프 빨리빨리 밟고 가버려.
여기, 여기. 오, 오, 야, 무서운데?
야, 잘한다.
어, <laughs> 아, 이거 무슨, 아, 떨어졌다, 한 명.
얘들아, 그냥 이거 점프 밟으면 부스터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거지, 이거지,
어, 오!
뭐야, 이 나무는. 뭐야, 이건.
이거지. 자, 이번 관전 포인트. 선행존에 누가 들어갈지.
아, 선행전에 과연.
얘들아, 선행전 믿지마. 그거 춥더라.
야, 여기 잘한다. 어,
잘하긴 하네.
아, 근데 장막 지금 왔습니다.
여기 정해져 있.
큰일 났죠? 마음 급하죠?
천천히 해, 얘들아.
어, 애가 피 계속 떨어져서 포기했나 보다.
장막에 겁먹지 마.
두 명, 두 명?
아, 선행존.
뭐야, 여기 선행존이 있다고?
그거 죽는데?
아이고, 여기 와도 죽는데.
자, 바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그거 사 라운드에 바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죽거든요.
얘들아, 엑스엑스 전화선 든든하지 얘들아.
자, 냉존에 두 명. 안녕!
냉존 안녕.
거기는 죽음존이야.
냉존은 어쩔 수 없지. 자, 그러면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대독님 만세! 오케이! 갑시다.
우승자 발표!
다주!
아, 이건 레드네.
다주!
응애!
아이씨. 저희가 이제 들어가면은 각자의 손에 태극기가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 태극기를 들고 대한독립 만세 외치고 끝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삼창.
맞지, 맞지.
예.
음.
자, 태극기를 들어주세요.
아, 좋아, 좋아.
오.
다들 이 태극기 들어주시고.
예! 황어장터로 갑니다. 어, 어,
와.
와,
근데 어, 나
진짜 시청자분들이 웅성거리는 것 같아.
이렇게 다들 모이니까
<laughs>
어떡해.
어우.
다들 이 태극기 한 번씩 휘둘러 봅시다.
각자 자리에서 그러면 눈꽃님이 엔딩 내주시죠, 일 등인데.
왜 이렇게 슬프냐? 음.
오케이. 아, 오늘 이렇게 저희가 인천시와 같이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는데, 이런 좋은 자리 마련해주신 인천시도 감사하고, 이 컨텐츠, 좋은 맵, 기획 컨텐츠, 시스템 만들어주신 제작진분들 또한 무엇보다 이런 컨텐츠 같이 참여해서 도움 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만세 삼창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네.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네. 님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오늘 보셨던, 방송에서 보셨던 이 맵과 게임들은 이제 서버에서 따로 접속해서 플레이를 하시거나 다운을 따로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푸짐한 경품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